사도행전 22장 9절부터 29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바울의 간증입니다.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민족과 율법과 성전을 바울이 비방한다고 모함합니다. 또한 그들은 바울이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가 성전을 모독했다며 무리를 충동하여 죽이려고 하죠. 이처럼 그들은 자신들의 자존심과 명예 등 비본질적인 종교성의 인생을 걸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며 서슴없이 살인마저 저지르고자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로마 군인들을 통해 그들로부터 바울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바울은 로마에서도 복음을 증거해야 할 사명이 있었기에 이곳 예루살렘에서 죽을 수 없었습니다. 비록 그에게는 체포될 만한 어떤 죄도 없었지만 그가 로마 군인들의 쇠사슬에 결박되어 있었기에 폭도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고 결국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구원 사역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히브리 말로 성난 군중을 향해 예루살렘에서 자란 바리새인인 자신이 교회를 박해하려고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큰 빛을 만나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된 일을 간증합니다. 오늘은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빛의 광채로 앞을 못 보게 되었을 때 아나니아를 만나 세례와 증인의 사명을 받고 후에 예루살렘에서 기도할 때 이방인에게로 보내신다는 주의 말씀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 가운데 다시 소동이 일어나 천부장이 바울을 신문하려고 합니다. 이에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임을 밝힙니다. 첫째는 증인의 사명을 받다입니다. 9절입니다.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바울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빛은 보았는데도 바울이 들은 소리는 듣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울의 인생을 결정하였습니다. 그는 이 음성을 들었기에 도적의 위험과 강의 위험과 산의 위험과 도시의 위험과 시장의 위험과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는 위험과 굶주림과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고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기막힌 삶의 여정에서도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었습니다. 그 음성 때문에 그는 어떤 길거리에서도 기꺼이 죽을 수 있었습니다. 10절입니다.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바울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 주여 무엇을 하리이까 하고 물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이는 논리나 이론이나 지식이나 이성으로 된 것이 아니죠. 그냥 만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믿은 것이 아닙니다. 노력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데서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고 사랑하셨고 인도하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부르심을 받으면 당장 나오는 말이, 그러면 주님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물음은 우리의 사역과도 관련되죠. 우리가 누군가를 부를 때에 분명히 무엇인가를 묻거나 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목적이 있어서 남을 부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시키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는 거죠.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 자체가 벌써 사명을 가진 것입니다. 무의미하게 살다가 그냥 죽거나 자살하려고 태어난 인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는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그냥 다메섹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지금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데 그냥 가던 길을 계속 가라고 하십니다. 도착해야 될 장소가 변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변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메섹으로 가는 목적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는 것이 목적이었지만 예수를 믿고 난 후에는 다메섹으로 가는 목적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다메섹은 이제 사명의 땅으로 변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우리에게 북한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은 나에게 있어 이제 직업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는 똑같은 일을 늘 반복합니다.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은 후나 같은 직장을 가고 같은 장소로 갑니다. 그러나 삶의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똑같이 다메섹으로 가지만 바울은 이제 전혀 다른 목적으로 다메섹을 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영적인 힌트를 다메섹으로 다시 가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 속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처음 사명을 발견할 때 특이한 곳으로 우리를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매일매일 일상을 통해서 삶의 목적을 새롭게 해나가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죠. 신앙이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이 가라 하시는 곳으로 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내일에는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낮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라고 하는 태도로 그날 하루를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된 신앙인은 오늘 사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이 있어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자체로 만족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것이죠.
주님은 바울에게 다메섹으로 가라 하시면서 그곳에서 한 사람을 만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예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선교사가 전혀 알지 못하는 곳으로 선교하러 한 지역으로 가면 준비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걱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되어 있는 것이죠. 바울이 아나니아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지만 바울은 주님의 말씀을 믿고 다메섹으로 가서 기다렸습니다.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자니 아나니아가 자기 발로 저절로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노력해서 얻은 것이 얼마나 될까요? 있다 해도 노력해서 얻은 것은 다 시시한 것입니다. 정말 소중한 것들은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바울에게 아나니아를 보내셨던 것처럼 오늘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도 이러한 아나니아를 준비해 주심을 믿습니까? 11절부터 16절까지 보겠습니다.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걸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바울은 빛을 본 후에 그 빛의 광채 때문에 순식간에 시력을 잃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스럽고 거룩한 빛이 바울에게 임했을 때 그는 순식간에 시력을 잃어버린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많은 부하를 데리고 가다가 이제는 자기 부하들의 손에 이끌려 다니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눈 뜨고 살다가 시력을 잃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앞이 캄캄한 사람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바울의 시력을 순식간에 잃게 하심으로써 세상에 대하여 눈을 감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눈을 너무나 크게 뜨고 열심히 뜨고 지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눈을 감게 만드십니다. 세상에 대해서 눈을 감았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하여 눈을 떴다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세상의 눈먼 대신 하나님에 대해서 새로운 눈이 뜨여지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의 회심 사건이 사도행전 9장에도 나오는데 11절에 보시면 주님이 아나니아에게 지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바울이 앞을 못 보게 되었을 때 그가 무엇을 했다고요? 기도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대해서, 사물에 대해서 시력을 잃어버린 그 순간에 하나님에 대하여 열심히 눈을 뜨기 시작했고 그리고 기도하게 된 것이죠. 부도난 것도, 사업이 안 되고 몸에 병이 든 것도 때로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욕심과 세상에 눈 감는 은혜를 허락하시려고 하나님이 허락한 사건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내가 얼마나 무능한지를 깨달을 때 우리 발로는 걸어갈 수도 없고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만 걸어 다닐 수밖에 없다는 이러한 영적인 현실을 깨닫게 해 주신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것을 깨달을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자리 잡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진정한 눈이 우리에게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복음의 증인으로서 예수님을 전할 때 상대방의 입장에서 말하기보다 내 할 말만 하지는 않습니까? 둘째는 이방인에게 보내심을 받다입니다. 17절 18절입니다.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바울은 왜 자신이 동족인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지를 군중에게 설명합니다. 지금은 연단에 서서 히브리 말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에 대하여 자신을 간증하는 장면이죠. 하나님은 기도하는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빨리 떠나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이 바울의 회심을 믿지 않기 때문이죠. 과거에 바울이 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쉽게 용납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위해서 일할 때 더 많은 오해와 배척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때 자기 과거와 자기 자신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람들이 그럴 만도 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내 삶의 결론이니까요. 바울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비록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기는 했지만 자신은 자신의 과거를 잊었지만 과거부터 그를 알고 있던 다른 사람들은 충분히 바울을 의심할 만하다는 것이죠. 19절부터 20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예루살렘에 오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회당에서 때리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공문서를 가지고 그들을 잡으러 다니는 사람이었죠. 그런 소문은 사람들 사이에 파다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스데반이 순교할 때 곁에 서서 그의 죽음을 찬성했고 스데반을 죽이려는 사람들의 옷을 맡아서 보관한 일까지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과거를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는 현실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달랐습니다. 주님은 바울의 사건을 문제 삼지 않고 그에게 오히려 놀라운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21절입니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주님은 바울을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부르시고 예루살렘을 떠나 멀리 이방에게로 보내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면 섭섭함과 원망과 불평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복음이 모든 민족과 열방에게 전달되는 것이죠. 땅 끝까지 복음이 전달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복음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에서만 머물기를 원치 않으시고 땅 끝까지 전달되기를 원하십니다. 멀리 이방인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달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복음은 유대인을 통하여 왔지만 모든 이방인에게까지 전달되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22절 23절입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이방인에게 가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다는 말에 격분해서 소동을 일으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자마자 소리를 지르며 옷을 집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면서 이런 놈은 죽여야 한다, 살려둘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난리를 지깁니다. 유대인들은 다른 것은 다 참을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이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신다는 이러한 사실만큼은 견딜 수 없이 싫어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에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메시아가 어찌 이방인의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만, 우리 교파만, 우리끼리만이라는 모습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도 없습니다. 복음은 어떤 특정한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모든 족속, 모든 열방, 가고 오는 모든 세대, 모든 백성을 위한 것입니다.
바울이 순교를 각오하고 이것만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유대인들의 선민의식을 지적했습니다. 이처럼 복음의 정의는 반대에 직면할 줄 알면서도 구원을 위해서 전해야 할 말이 있다는 것이죠. 적용 질문 드립니다. 이것만은 용납할 수 없다고 여기는 내 안의 선민의식은 무엇입니까? 반대에 직면할 줄 알면서도 구원을 위해 내가 전해야 할 말씀은 또한 무엇입니까? 셋째는 로마 시민임을 밝히다입니다. 24절부터 26절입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다시 소동이 일어나자 천부장이 소동의 원인이 된 바울을 채찍질하며 신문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결박당한 바울이 자신을 신문하려는 백부장에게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 소식을 전하자 천부장이 깜짝 놀라죠. 자기는 로마 시민권을 돈 주고 어렵게 샀는데 보잘것없어 보이는 바울이 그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천부장이 놀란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당시에는 로마 시민의 경우 재판 없이 처벌하면 위법입니다. 당시 뼈와 납이 박힌 가죽으로 채찍질하는 것은 범죄 사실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특권 계층인 로마 시민에게는 가할 수 없는 처벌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자신이 재판의 과정도 거치지 않고 로마 시민인 바울을 이렇게 가죽줄로 묶고 때리려 했으니 법을 어긴 것이 됩니다. 천부장은 이에 굉장히 당황하고 두려움까지 가졌습니다. 27절부터 29절입니다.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천부장은 이 시민권을 많은 돈을 들여 산 반면에 바울은 나면서부터 시민권자였다는 것입니다. 이에 천부장은 자기보다 사회적 지위가 높은 바울을 결박한 사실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바울은 자기의 신분을 이용해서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바울의 전체 삶을 조명해 보면 그가 항상 붙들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예수입니다. 자신이 부당한 이권에 개입하기 위해서 로마 시민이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가 당한 모든 고통과 어려움과 매를 맞기도 하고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많은 사람에게 모욕을 당하기도 하는 이 모든 것이 오직 예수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 때문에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전혀 문제 삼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한 길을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그 마음에 가지고 있는 것은 그 오직 예수의 마음입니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는 제도나 방법이나 교리나 교파 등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직 복음 자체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복음이 없는 사람들은 건물을 원하고 눈에 보이는 걸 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게 없어도 진정한 복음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영향력을 주지 않았습니까? 가는 곳마다 선교센터를 만들면서 그것이 치적이라고 드러내는 사람이 있었지만 바울은 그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바울에게는 율법에 대한 많은 지식이 있고 세상적으로 자랑할 만한 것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전할 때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철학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사용한 것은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 전도에 미련한 것뿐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만을 가지고 사람을 설득할 수 없다면 그것은 복음이 아닌 것입니다. 부활을 가지고 예수님을 전할 수 없다면 그것은 진짜 부활이 아닐 것입니다. 바울은 오직 복음을 가지고 십자가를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했고 그것은 충분했고 수많은 사람이 구원의 길로 들어왔습니다. 바울은 실존적인 한 인간으로서 이렇게 깊은 고독과 고통과 소외와 외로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누가 이 사람에게 친구가 되어줄 수 있으며 누가 이 사람의 위로자가 되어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을 견디었습니다. 그분을 위해서라면 무식하다는 말을 들어도 좋고 그 어떤 욕을 먹어도 그 어떤 환경에 있어도 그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천부장은 지위를 남용하다가 두려운 일이 생겼지만 바울은 특권을 남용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은 그 일에 그에게 산헤드린 공회와 로마에까지 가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사명을 완수할 절호의 기회를 얻게 된 것이죠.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가진 재산과 특권을 남용하다가 두려움에 빠지게 된 적은 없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그렇게 나를 찾아오셔서 만나주시면서 다메섹으로 가라 하신 말씀을 들었음에서도 그 말씀을 애써 무시하고 외면하면서 사명 감당하기를 주저했사오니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메섹으로 가는 내 삶의 목적이 바뀌었음을 깨닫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라 거룩이고 인생의 목적이 구원임을 깨닫게 하여 주셨사오니 주여 이 사명대로 감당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나아가는 그 땅이 이제 사명의 땅임을 깨달아 그곳에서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전할 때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 있도록 말의 지혜를 허락하셔서 반대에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의 일을 담대히 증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이 순교를 각오하고 이것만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며 유대인들의 선민의식을 지적하자 유대인들이 벌떼같이 달려들어 그를 핍박하였습니다. 이렇게 복음의 증인은 반대에 직면할 줄 알면서도 구원을 위해 전해야 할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자이니 거룩하신 주여, 구원을 위해 내가 전해야 할 그 말씀을 마다하지 않고 온전히 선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도 바울처럼 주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고난을 겪을 때 잠깐 세상에 대하여는 눈을 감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하여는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택한 사람은 반드시 기도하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고 하셨사오니 우리의 어떻게 살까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실 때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예비된 사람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위와 특권을 함부로 남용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럴 때 복음의 길이 열릴 줄 믿고 오직 겸손과 인내로 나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광교 우리들 교회가 주님이 주시는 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분이 가라 하시는 곳으로 가고 주님 때문에 내일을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한낱 괴로운 그날에 족하니라는 태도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있는 물질 때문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자체에 만족하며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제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십자가로 복음을 전하고 오직 부활로 구원을 선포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